그딴 게 뭐가 중요한데.
아이고 여러분들. <laughs>
날씨가 언제 풀리는지 그딴 거 알면 뭐 할 건데.
아, 진짜 오랜만입니다. 제 그 컴퓨터가 박살이 나가지고 지금,
추우면 춥다고 붙어있고
아,
더우면 덥다고 니네 진짜 이상해.
진짜 한 이 주?
너의 달콤한 남친은 사실 피씨방을 더 가고 싶어 하지.
삼 주? 된 것 같은데, 지금 컴퓨터를 제가 파워랑 그때 그래픽카드가 박살나가지고
겁나 피곤하대. 봄이 그렇게도 좋냐 멍청이들아.
제가 오늘 이제 다 고쳤거든요.
벚꽃이 그렇게도 예쁘디 바보들아.
네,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계속 이 노래 소리 너무 크네, 이 새끼 이거 오빠 말하는데.
결국 꽃잎은 떨어지지 니네도 떨어져라. 몽땅
네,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는 동영상, 유튜브 동영상 꾸준히 올리도록 네, 해보겠습니다.
망해라.
진짜 한동안 못해서 <laughs> 너무 죄송합니다, 진짜.
아무 문제 없는데 왜 나는 안 생기는 건데.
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동안 뭐 기다려주신 분도 있고 안 기다리신 분도 계시겠지만,
날씨도 완전 풀렸는데 감기는 왜 또 걸리는데.
네, 제가 구독자가 일곱 명인가 여섯 명 있더라고요. 그래도 감사하게도.
추울 땐 추워서 안 생기고
네, 일단 그분들 위해서 제가 항상 댓글은 꼬박꼬박 달아주시면 제가 다, 답글은 남겼는데,
더우면 더워서 인생은 불공평해. 너의 완벽한 연애는 아직 웃고 있지만 너도 차일 거야 겁나 지독하게.
이젠 동영상으로 이제 한 번 더 보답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봄이 그렇게도 좋냐 멍청이들아. 벚꽃이 그렇게도 예쁘디 바보들아.
뭐 기다려주신 분들 진짜 감사합니다. 앞으로 동영상 자주자주 업로드하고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떨어지지 니네도.
감사합니다.